안녕하세요, 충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준비 중인 사육장에 미스팅기가 필요한데 아는 개미 사육자분이 저에게 무료로 하나 선물로 주신다고 하셔서 가지러 왔습니다. 이분이 한 몇 년 정도 개미 표본을 수집하셨다고 해요. 그래서 개미 표본도 구경도 하고 해서 갔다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핸들링이 되나요 얘는?
얘는 안 돼요. 장갑 끼고 만져야 되는데 물어요.
가까이 가면 좀 그렇겠죠.
완전 이제 막 심하게 경계하는 건 좀 괜찮아서 장갑만 끼면 싫어하거든요.
닫아야겠다. 포스가 느껴져서 얘가. 그래도
되게 친해졌어요.
막 사납진 않네요. 이게 원래 다트 사육장이죠.
네, 이게 다트요. 괜히 이상한 데 옮겨가지고.
아, 엄청 잘 해놓으셨는데 이거는 미스팅 따로 안 하고 그냥 이렇게.
아, 다
<laughs> 기가스 저 처음 보거든요.
얘네 여왕이랑 수개면 구했거든요.
이게 디노포네라.
네.
디노포네라가 훨씬 크네요.
확실히 진짜 제일 큰 것 같아요. 기가스보다도 길이는 긴 것 같고 불독도 기가스보다 길이는 길더라고요.
아, 근데 이렇게 해보고 싶긴 해요. 이렇게 보니까 실제로.
예, 도릴루스. 얘네가 도릴루스.
얘는 수개미인 거예요?
네.
얘네들 수개미요?
네. 같은 종은 아닐 것 같은데.
와, 크기 차이가. 아, 같은 종은 아닐 수도 있는데.
얘는 시중에 좀 있더라고요. 얘네는 이제 운 좋게 구했고.
아, 도릴루스가 그 군대개미.
네, 아프리카 쪽.
아, 이게 실제 그냥 그 아마존이었나? 뭐 이베이였나? 거기서 다 사신 거구나.
아, 네, 이베이요. 이베이고 얘네, 아, 그 뭐야. 얘네는 이제 그 원래는 이베이에서 막 5만 원 주고 샀는데.
근데 얘도 진짜 크네요.
네, 얘 진짜 커요.
다 종류가 똑같은 건 아니고 다른 것 같은데.
다 짜잘짜잘하게 달라요. 얘네도 다 다르고 조그만 애들도.
아, 얘네는 <laughs> 쏘이면은 많이 아프겠다. 포고노는 그게 안 되네.
포코노가 뭐지? 여기 있다.
포고노들.
<laughs> 우키랑 켈리도 있을 텐데.
아, 얘를 한 번에 일일이 다 담기는 힘든 게 너무 많아가지고.
아, 맞아, 메탈리카도 있어요. 얘네가 그 메탈리카.
아, 진짜요? 되게 작네.
이게 조명 안 받으면 이쁜 것도 몰라요. 파란색 뜨긴 하거든요. 그리고 옆에가 고기개미.
나와요, 나와요. 얘 그 아프리카 안개인가 걔예요?
아, 네, 맞아요.
오, 아, 되게 크다 얘도.
그리고 제가 아프리카 뭐 침개미?
아, 이렇게 보면 또 개미가 이쁜데 키우면 귀찮아가지고. 얘네는 뭐예요?
누구야? 얘네요?
조그만한 애들.
얘네가 그 이집티쿠스?
아, 메소 쪽이죠.
그리고 얘네 그 네, 얘가 메소 그 유명한 얘. 아, 세팔로투스.
아, 그 이랑만한 거.
네, 큰 거를 못 구해가지고.
아, 제일 큰 애가 여기 있었네.
네. <laughs>
와, 이 기가스 여왕인 거죠?
네. 이거는 손에 올려서 찍어보실래요?
어? 아, 이게 열려요 이렇게? 와, 이거는 키우고 싶다.
예, 너무 비싸니까 키우기도 어렵다고.
교주님께 망했죠 결국에.
네.
일본 한개미라 이렇게 딱 옆에 일본 한개미. 이 너무 작아 보이는데. 아, 이 홍가? 이게 홍가고 이게.
자, 이렇게 개미 표본들을 살펴보았는데요. 생각보다 너무 많은 종류의 표본들이 있어서 그 모습들을 다 담지를 못했습니다. 저걸 보고 있으니까 저도 액자처럼 예쁜 개미들 전시해두고 싶은 마음이 생기네요. 아무튼 좋은 경험을 한 것 같고 받은 장비랑 해서 사육장 세팅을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